안녕하세요. 영상학과 이준희 교수입니다. 저희 영상학과에서는 영화부터 드라마, 예능, 뭐 나중에는 게임까지 이렇게 폭넓은 분야를 이제 포괄하고 있는데요. 저는 인터랙션 디자인을 전공했었고요. 학교에서는 주로 이제 게임 과목을 가르치다가 지금은 이제 게임학과가 이번에 독립을 해서 게임학과 학과장도 동시에 겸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에 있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세상의 어떤 걱정으로부터 그 우산을 씌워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시간을 갖다가 난 졸업하고 뭐 할까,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을까, 그 고민을 하면서 보내는 시간보다는 그때 자기가 갖출 수 있는 최대한의 내공을 갖추는 게, 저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사회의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실력 있는 사람을 놀게 만들 만큼 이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걸 믿고 자기 그 내공을 채우는 데 시간을 보내고 학교에 있는 동안만은 걱정하지 말고 진짜 신나게 공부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뉴턴이 한 말이 있잖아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서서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라.
아, 네네네.
그거를 제일 처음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하게 될 일이고, 여기에는 뭐 공부한다 그러면 되게 지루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전 세계 이 학계라는 것, 아카데미아라는 거는 전 세계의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막 열심히 경쟁을 하는 곳인데, 여러분들이 논문을 하나 써서 학술지에다 게재를 하는 순간 여러분들 거기에 멤버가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인류가 여태까지 지식을 모아온 그 바탕 위에다가 우리가 계속해서 발전을 나가도록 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거기다가 돌을 하나 얹은 거다. 그래서 되게 멋진 일이다라는, practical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유명한 웹툰 중에 대학원 탈출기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은 저는 대학원이 원래 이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막 뭐 예를 들자면 교수님은 학부생들한테는 나이스한데 대학원생들한테는 막 괴롭히는 막 이중인격자이고 막 들어가면 무슨 감옥처럼 막 선배들의 뭐 어떤 저걸 대학원 그렇지 않고요. <laughs> 탈출을 해야만 되는 것은 아니고, 저는 대학원을 졸업하게 되면 아까 이제 오늘의 테마인 것처럼 약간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졸업을 하게 되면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을 정도로 무서울 게 없어질 거고요. 나는 이 세상과 맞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